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 안에 걸어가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성경 한 장 읽고 오 분 메시지 듣고 삼십 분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는 일오삼 시간 세 번째 시즌 아흔 번째 순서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날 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과 십삼 절 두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과 십삼 절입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십삼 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아멘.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그 비를 보고 그 비를 맞는 사람들의 생각이 각각 다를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비가 내려서 아, 옷이 젖는다 불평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비가 오니까 아, 좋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야, 그 내리는 비를 그냥 놔두지 말고 저수지에 물을 가두어서 나중에 쓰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비는 같은 비인데 그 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비로 무엇을 할 것이느냐에 따라 비가 귀찮은 것이 되기도 하고 또한 곡식에 물을 공급하는 중요한 수자원이 될 수도 있죠. 신앙생활도 조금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같은 하나님이지만 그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같은 하나님이지만 애굽의 바로왕에게는 하나님이란 존재는 걸리적거리는 존재요, 도무지 마음에 들지 않는 존재요, 무서운 존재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출애굽을 하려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요, 인도하시는 목자시며 의지할 반석이다라는 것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동일하신 분입니다. 각자 모두에게 동일하시고 제가 만난 하나님, 여러분들이 아는 하나님 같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강을 맛보게 되는 사람들은 보니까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자, 무슨 말이냐? 삼 절로 가보겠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평강을 맛보는 자는 주를 신뢰하는 자가 맛보고요. 심지가 견고한 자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모든 자에게 같은 하나님이지만 심지가 견고한 자, 주를 신뢰하는 자가 하나님의 평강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는 또 이런 말씀이 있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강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반면에 우리가 의심할 때 우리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물결과 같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할 수도 있게 된다라는 거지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내가 평강을 얻고 안식을 얻는 것이 나의 책임이고 나의 믿음에 달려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책임이고 하나님에게 달려있는 것입니까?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줍니다. 신뢰하는 자는 평강이 있고 의심하는 자는 요동할 것이다. 하나님은 당신의 평강을 한량없이 부어주시고 은혜를 한량없이 부어주시고 닳지 않도록 부어주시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들에게 허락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생각해보면은 평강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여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신뢰하지도 않고 그저 평강을 달라고 기도한다고 그냥 그렇게 기도할 것이 아니라 먼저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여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른 순서이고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어떤 분에게, 어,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분에게 어려운 일이 생긴 적이 있었습니다. 건강상의 문제였었던 것 같아요. 그분이 기도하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되었는데 그분의 기도는 왠지, 어, 믿고 신뢰하며 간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자기의 근심, 걱정, 염려를 계속해서 입으로만 반복하는 그런 기도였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짐을 맡기지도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고 자기 혼자 걱정의 짐, 근심의 짐 다 지고 가면서 기도 중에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걱정거리를 온갖 입으로만 반복하며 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런 기도만을 반복하는 기도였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런 기도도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왜? 우리의 아버지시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믿음 없이 입으로만 계속 우리의 걱정을 반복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느냐? 그럴 수는 없지요. 성경에 보면은 모든 기도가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는 기도가 응답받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십삼 절에는요, 아주 재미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주 외에 다른 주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방 왕과 이방의 우상들을 이야기합니다. 당시 이스라엘들은요, 다른 나라에 멸망하였기 때문에 그 지배 아래 있었고 이방 신들을 섬기도록 강요받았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 같은 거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예. 그들이 받은 치욕은요, 이, 뭐 참 이루 말할 필요가 없었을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아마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가기도 하고 또 배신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또한 그 중에 어떤 남은 자들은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이 참신이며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이 심지가 견고한 자이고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였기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평강을 허락하여 주셨던 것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은 어제 오늘이 동일하시고 내일도 변하시지 않는 분이시며 어느 누구에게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각각 다른 것이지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깊이 신뢰함으로 평안함에 그 거센 인생의 풍랑을 이길 것이지만, 어떤 사람은 믿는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흔들리는 배 안에서 마음을 잡지 못하는 그런 인생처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오늘 얼마나 의지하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변함이 없으신 분이고 동일하신 분이시지만 그 하나님의 평강을 경험하는 자들은 각각 다른 자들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평강을 경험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믿게 하시고 그 평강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평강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